눈은 대부분 그쳤지만 밤새 내린 눈이 얼어붙어 도로 곳곳은 빙판길로 변했습니다. 오늘 낮부턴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가 뚝 떨어지겠는데요. 이번엔 서울 여의도 중계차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기주 기자 전해주시죠.
네, 눈은 예상보다 일찍 자정쯤 그쳤습니다. 하지만 도로 곳곳에 밤새 내린 눈이 얼어붙어 얼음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차도뿐 아니라 인도까지도 상당히 미끄러운 상태인데요. 어, 이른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은 몸을 잔뜩 움츠리고 종종 걸음을 걷는 모습입니다. 차들은 얼음이 얼어있는 도로에서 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지금까지 강원도를 제외하고 서울에 삼 점 오 센티미터, 경북 상주 구 점 오, 추풍령 육 센티미터 등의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그친 뒤 북쪽, 북쪽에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현재 인천과 경기 남부지방, 제주도에는 초속 십이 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영하 사 도, 대전이 영하 일 도 등을 기록하고 있지만 칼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번 한파는 목요일에 절정을 이루겠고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까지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어젯밤 통제됐던 서울 인왕산길과 방학로, 북악산길 등은 모두 통행이 재개됐고요. 아침 출근길 시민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지하철은 오늘 집중 배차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연장됩니다. 지금까지 서울 여의도에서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